자, 오늘 밤에도 하나님의 뜻을 살피자는 건데, 자, 오늘 이 배경을 잠깐 봐야 됩니다. 여기 배경자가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민족 형성되기까지는 제일 선발대로 요셉이 거기 내려갔죠. 요셉이. 그때 요셉은 소년, 청소년 때 청소년 때 내려갔어요. 내려가서 인신매매 당했고 내려갔다가 나중 거기서 이제 결혼까지 하게 됐습니다. 결혼했는데 그의 요셉의 두 아들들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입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 므낫세의 후손들 가운데서 나온 사람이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오늘 그 슬로브핫의 딸들이 한 행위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 지내다 보니까 요셉이 내려왔는데, 요셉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낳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달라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슬로브핫의 딸들이 나오는데, 그 딸들이 오늘 본문에서 큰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게 되면 이스라엘은 우리나라도 보면 남자를 우선하는 게 있었지요. 남자, 저 다른 나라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스라엘도 남자를 우선하는 게 있어요. 남자. 예수님 당시만 해도요, 숫자 셀 때 여자들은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숫자 셀 때. 숫자 셀 때 여자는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오병이어 할 때 장정만 5,000명이 장정만 말하자면. 그러니까 남자 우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슬로브핫은 그때는 아들들이 없었어. 아들들이. 그러니까 땅을 주는데 빼놨어. 아들 없으니까 빼놨어. 그 딸들이 아니 우리 아들 아버지 아들 없다고 해서 이게 합니까 이거? 모세도 가만 들어보니까 일리가 있거든요 그게. 그래서 하나님께 말씀드렸더니 하나님께서 그 말이 맞다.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맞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오늘 우리 이걸 알아야 됩니다. 사람은 지나다 보면은 습관이라는 게 개인적으로는 습관이 있게 되고 버릇이 되고 집안이라든가 교회라든가 공동체에서는 하나의 전통이 될 수 있죠. 틀이 될 수 있어요. 이런 게 있습니다. 꼭 있어, 어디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렸을 때, 젊었을 때는 개혁하기 쉬워요. 나이 들수록 개혁이 힘들어. 왜? 이미 오래 습관이 되었기 때문에, 틀에 묶여있기 때문에. 오늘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이걸 알아야 됩니다. 항상. 아무리 틀이 좋고 습관이 좋고 버릇이 있을지 좋아, 내가 하는 게 편할지 몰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말씀 안 맞으면 멈추든지 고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개혁주의 정신이에요. 이게. 아무리 말씀이 있어도 내 해오던 습관이 있는데 내 편한 대로, 이건 개혁 아닙니다. 이거는 기독교 정신이 아닙니다. 이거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우리가 날마다 보는 태양이 저게 옛날에 아담과 하와 때부터 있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실 때부터 있었던 게 태양이란 말이에요. 언제가 있습니까? 주님 오실 때까지 있는 거예요. 근데 태양을 가로막는 게 있죠. 구름이 가로막고 바람이 막 불고 그러잖아요. 구름과 바람은 똑같은 거 한 번도 없어. 바뀌지. 우리 볼 때는 구름이 늘 그 구름 그 바람 같지만 아니다 이 말이에요. 태양은 똑같은데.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때로는 만나는 문제라든가 어떤 상황들은요, 지나가는 겁니다. 지나가는 거. 늘 머물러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문제라는 개념에서는 똑같은 것 같지만 달라요. 달라. 잠시 내 곁에 와서 하나님과 태양을 가로막듯이 하나님과 나사를 가로막다가 언제가 싹 지나고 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자. 구름이 아무리 가득 잔뜩 가로끼면 어두컴컴하지만은 나중에 구름이 갑니까? 태양이 사라집니까? 구름이 사라지잖아요. 바람이 사라지잖아요.
우리를 가로막는 모든 문제 어떤 게 있더라도요, 항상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 바라보는 신앙 자세, 말씀 순종, 이 자세가 마지막까지 나를 붙잡아 줄 수 있는 말씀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이런 자세를 가져야 돼요. 하나님께서는요, 이들의 상을 다 아셨어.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러니까 모세가 들었고 일리가 있네 해서 하나님께 아뢰니까 야, 그 말이 맞다. 걔들이 말이 맞다. 그게 하나의 제도가 되는 거게. 아들이 없을 때는 딸들이 하고, 딸이 없을 때는 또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이게 유대 이스라엘의 제도가 되는 거예요. 제도가. 우리 개신교는요, 천주교가, 원래 천주교가, 하나님 믿는 천주교가 변질되니까 거기서 나온 게 개신교입니다. 개신교가 아주 고정화되고 있어요, 지금 이제. 고정화되고 있어요. 전통이라든가 어떤 틀에 묶이기를 잘해. 제가 가만, 야, 이 우리 개혁주의 정신인데, 개신교는 개혁주의 정신인데 그런 것이 특별히 우리 교단을 이제 보수교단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보수라는 건 전통이나 틀을 고수하는 게 아닙니다. 말씀 보수, 말씀. 말씀을 지키고 보호하는 게 우리 교단의 특징이에요. 이게 개혁주의입니다. 우리 합동측 교단은 강단 뒤에다 십자가 안 걸잖아요. 안 거는 이유가 뭐냐? 사실상 저 십자가가 외형적으로 십자가는 기독교의 상징이지만은 교인들이 저 십자가 뭐 있나 하고 십자가를 우상화될 수 있으니까 십자가 철거. 계시고 우리 합동측 계시 강단 십자가 안 해요. 철저하게 말씀에 근거해서 하려고 애를 쓴 거죠. 개신교에서는 목사, 장로, 권사, 안수사 이거 계급이 아닙니다. 그릇일 뿐이지, 역할일 뿐이지. 근데 하나님 놓지 못합니까? 이거를 계급화시켜, 계급. 내가 담임 목사인데, 내가 뭔데, 뭔데 이러고 있어요. 다 정신 나간 짓 하고 있는 거지. 기독교 정신 아니에요, 그거는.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이 뭡니까? 아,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역할을 한 게 많은데 아들 없다고 우리 땅도 안 주고, 그래서 지도자 모세가 말한 거, 이 했잖아요. 이렇게 풀린 겁니다. 이게 문제 푸는 방법이에요. 이거를. 슬로브핫의 딸들이 막 여로 만들어가지고 데모했습니까? 지도자에게 이렇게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물어보니까 하나님께 그 말이 맞다. 딱 그 풀린 거예요. 이게 바로 문제 풀어가는 모습이에요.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시대 살 때요. 오늘 우리 이 시대에 보면 우리나라에도 보면요. 지금 우리나라가 남만이 지금 굉장히 갈등이 심하잖아요. 좌우 갈등. 좌우 갈등. 지금 전 세계에 보니까 동성애가 자유주의 국가에서는 동성애 없는 나라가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다 있어. 동성애가 지금 성행하고 있어. 동성애. 자, 표 얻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괜찮다 그래야 되지. 어떤 모 국회의원이 어떤 국회의원을 묻더라고요. 북한은 우리 같은 동족이지만은 공산주의자니까 우리 적입니다. 북한은 분명히 적입니다. 국회의원 대답 못해요. 그건 엉터리입니다, 한마디로. 바로 이게 바로 변질의 모습, 변질 모습. 하나님이 없는 인본주의적인 모습이에요. 인본주의 하다 보니까 남녀 다 그냥 괜찮아, 뭐 교회만 오면 돼, 숫자만 늘면 돼, 표만 얻으면 돼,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우리 사회 분위기. 아닌 건 아니라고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못해. 아닌 것도 넘어가. 이게 바로 인본주의적인 모습이에요. 나만 좋으면 된다. 나만 좋으면 돼. 내가 만족하면 되는 거야. 내가. 우리 사회 한번 보십시오. 지금 자꾸 변질되고 있습니다. 변질되고 있어요. 자꾸만.
미국이라는 나라도 보십시오. 미국이라는 나라는 자유주의 국가에서 하나 선봉 국가였는데 지금 서로 자기 이익 챙기니까 어떻습니까? 우방국들한테 의리 다 잃어버리죠. 신뢰 다 잃어버리고 있잖아요. 기독교인 다 와야 되는데 자꾸 자기 이익 챙기면 어떻게 합니까? 불신자들에게 신뢰를 잃게 되는 거예요. 바로 그런 모습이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당시 이 요셉의 후손들과 므낫세의 후손들 가운데서 슬로브핫의 딸들을 통하여 하나님도 확실히 나타내신 거다. 이걸 볼 수 있어요. 우리 여자라 할지라도 이건 해도 된다. 땅을 줘라. 말하자면 남자 없으면은 우리로 말하면 별별 없다가 되는구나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제일 우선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 뜻을 놔두고 인간적으로만 하다 보면 틀에 맞추면요 미래가 없습니다. 그건 아무리 웅장하고 품이 있어도 미래가 없습니다. 그거는 하나님 뜻을 따라갈 줄 아는 게 돼야 돼요. 우리 오늘 보면 이걸 보면서 잠시 딱 지나가는 것에 묶이지 마시고 우리 영원한 태양 같으신 하나님 바라보면서 나아갈 줄 아는 우리가 다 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